안녕하세요, 오닉스코리아입니다. 자, 모닝 뒷유리 기포가 많이 생겨서 제가 쇼츠로 올린 영상 중에 보면 기포 제거하고 시공한 영상이 있는데, 지금 네포스 NB, LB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지금 기존에 있던 필름은 3개 M, <laughs> 3개의 M이 박혀있는 그 필름인데, 자, 보라색으로 변하면 이미 기능이 끝난 거라 했죠? 조금 더 지나면 이제 SR 코팅까지 다 벗겨집니다, 이거. 자, 요거 열차단율 몇 프로나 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테스터 장비고요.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뭐야, 이거 꼬여가지고. 핸드폰을 들고 하면서 이게 하기가 쉽지 않구나. 자, 필름을 꽂아 봤더니 열차단율은 46% 나오고요. 농도는 22%, 15% 정도에서 빠졌을 거예요, 색깔이. 야, 46%. 저희 거 필름 한번 보여드릴게요. 93%. 자, 필름에 따라서 열차단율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, 자, 그렇게 지금 오늘 뒷유리만 시공했는데, 이 뒷유리는 성형이 이 라운드가 심한 유리라서 성형을 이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 필름을 세워서 자르면 그 옆에가 다 버려지기 때문에 지금 측면까지도 같이 잘라 놓고 나중에 방문하시면 좀 저렴하게 해드리려고 잘라놨습니다. 모닝. 썬팅 필름이 문제가 생겨서 기포가 엄청 많이 생겨서 제거를 하고 저희 네포스 NB로 시공을 했습니다.